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초 계정 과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저희가 오늘은 한번 이런 계정 과목들이 있다 훑어보는 정도로만 보시고요. 앞으로 저희가 차근차근 좀 자연스럽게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계정은요. 계정 과목보다 넓은 의미의 개념으로 계정 과목의 증가 또는 감소를 기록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전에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이렇게 다섯 가지 요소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 다섯 가지를 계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요소라고 부르는 거를 회계에서는 계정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정 과목은 무엇이냐? 같은 성격으로 묶어놓은 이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 사람에게도 이름이 있죠. 호칭이 있는 것처럼 자산 종류에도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같은 성격으로 묶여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편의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럼 편의점에서는 아이스크림도 팔고 과자, 생활용품, 충전기 이런 것들 다 팔잖아요. 그런 것들은 판매가 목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판매가 목적인 것을 저희가 상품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용도끼리 모아놓은 이름이다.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자산 계정 과목을 볼 텐데요. 자산의 정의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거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이 소유하고 있고요. 미래 경제적 유입이 예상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이라든지 권리, 금전적인 가치가 있다. 그럼 회계에서는 자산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이 들어올 것 같다, 돈이 되겠다 싶은 것들을 자산으로 보는 거죠. 자, 그럼 자산의 종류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현금이 있습니다. 현금은 다들 아시죠? 지폐, 동전, 그리고 수표까지 포함이에요. 수표도 은행에 들고 가시면 현금으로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회계에서도 포함해서 현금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보통예금입니다. 보통예금은 입출금이 자유로운 통장이에요. 그래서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국민은행, 대구은행 이런 은행에서 발행하는 통장이고요. 언제든지 입출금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당좌예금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당좌예금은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좌수표를 발행할 수 있는 예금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기앞수표는 은행이 발행을 하고요. 나중에 현금도 은행이 바꿔줘요. 그런데 당좌수표는 기업이 발행하는 수표고요. 기업이 발행을 하기 위해서는 당좌예금이라는 통장을 개설을 하시고 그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저희가 당좌예금을 또 따로 배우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거고요.
지금은 아, 당좌예금은 당좌수표라는 게 있는데 그 수표를 발행할 수 있는 통장이구나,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세요. 정기적금은요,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금액을 매월 적립하고 만기일의 약정 금액과 이자를 지급받는 예금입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정기적금에 가입을 하고 월 백만 원씩 납입을 합니다. 그럼 일 년이 되면은 천이백만 원이죠. 천이백만 원에다가 이자까지 붙여서 받아올 수 있는 통장을 정기적금이라고 합니다. 자, 정기예금은요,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금액을 예치를 하고 일정 이율의 이자를 지급받는 예금입니다. 단기대여금, 장기대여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회계에서 단기와 장기는 일 년입니다. 여기에서 결산일이라는 거는 십이월 삼십일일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결산한다 이런 말 많이 하시죠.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년 이내에 내가 회수하기로 하고 돈을 빌려줬다. 그러면 단기 대여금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장기 대여금은 일 년 이후에 회수하기로 하고 빌려준 돈입니다. 자, 따라서 대여금은 저희가 빌려준 돈이에요. 저희가 돈을 빌려주면 현금이 나갈 텐데 왜 자산으로 보는 걸까요? 그렇죠. 나중에 돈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돈을 받을 권리가 있고 돈이 유입될 것이기 때문에 빌려준 돈도 자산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외상 매출금, 외상으로 매출한 돈이라는 뜻이고요. 자, 상품이나 제품을 판매하고 그 대금을 외상으로 했다. 그럼 외상 매출금으로 써주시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상품이나 제품을 판매를 하고 외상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받을어음. 상품 제품을 판매하고 그 대금을 어음으로 수령한 경우 받을 어음이라고 하는데요. 자, 외상 매출금이랑 받을 어음, 지금 매출 채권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매출하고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뜻에서 매출 채권이라고 합니다. 자, 우선 자기앞수표는 발행인이 금융기관이고 지급인도 금융기관이다 말씀을 드렸고, 당좌수표는 기업이 발행을 하는데 돈을 지급하는 것만 금융기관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당좌예금이라는 예금을 개설을 하신 후에 그 통장을 기초로 발행하는 수표를 당좌수표라고 하고요. 자, 받을어음은요, 발행인이 기업입니다. 지급인은 금융기관이에요. 여기까지 보시면 당좌수표와 동일하죠? 자, 그런데 두 개의 차이점은 받을어음은 만기일이 정해져 있어요. 지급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급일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그 지급일이 되면 은행에 가셔서 현금으로 바꿔 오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돈을 언제 받는다? 나중에 받는다. 그 나중에 받는 거를 저희가 채권이라고 합니다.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 미수금. 상품, 제품 이외의 물건을 외상으로 판매할 경우 발생한 채권이다. 어, 자, 여러분, 외상 매출금도 외상이고요. 미수금도 외상이죠. 근데 같이 외상인데 두 개를 따로 쓰는 이유는요. 외상 매출금은 상품, 제품을 판매하고 외상을 할 경우에만 외상 매출금을 쓰시고, 상품, 제품 이외의 물건을 외상으로 판매를 했다. 그럼 미수금을 써주셔야 돼요. 자, 밑에 예제 한번 볼게요. 자, 상품을 판매하고 대금은 한 달 뒤에 받기로 했대요. 그럼 외상 매출금으로 사용을 해주시고요. 자, 영업용으로 사용하던 차를 처분을 하고 대금은 한 달 뒤에 받기로 했대요. 이럴 때는 미수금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상품은요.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한 물건을 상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두 번째 차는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한 게 아니라 내가 원래 타고 다니려고 구입을 한 거예요. 그렇게 구입을 하다가 중고로 그냥 처분을 한 거죠. 이런 경우에는 미수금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선급금은요. 먼저 선자의 지급금입니다. 그러니까 상품, 제품 등을 구입하기 전에 미리 지급한 계약금이에요. 쉽게 말해서 계약금을 지급했다, 선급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원재료는요. 제품을 제조할 목적으로 구입한 원료나 재료입니다. 우리 회사가 빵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공장이다 라고 했을 때 빵을 만들기 위해서 뭐 밀가루라든지 박력분, 설탕 이런 종류들이 필요하겠죠? 이러한 재료들을 원재료라고 합니다. 자, 상품은요. 판매가 중요하죠. 판매할 목적으로 구입한 물건을 상품이라고 합니다. 자, 제품은요. 판매가 목적이고 자기가 직접 만든 물건이에요. 상품과 제품의 차이 아시겠죠? 상품은 이미 만들어진 물건을 떼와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제품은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비품은요. 영업활동에 사용을 목적으로 구입하는 물건이고 책상, 의자, 컴퓨터 복사기, 에어컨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소모품은요. 소모되는 물건이라는 뜻인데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으로 구입한 사무용품 등 소모성 물건이에요. 그래서 청소용품 또는 에이포 용지, 보드마카, 볼펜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사용을 하면 소모가 되죠. 그래서 소모품이라고 합니다. 토지는 쉽게 말해서 땅이에요. 근데 영업활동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토지라고 합니다. 논, 밭 이런 종류에 상관없이 그냥 토지라고 부르시면 돼요. 건물은요, 영업활동을 위해서 소유하고 있는 건물을 건물이라고 합니다.
기계장치는요, 영업활동에, 영업활동에 사용하는 기계장치예요. 그러니까 공장에 있는 기계들을 기계장치라고 합니다. 차량 운반구는요, 차와 운반구를 합친 용어예요. 영업활동에 사용하는 승용차, 트럭, 오토바이 혹은 지게차까지 차량 운반구로 봐주시면 됩니다. 임차 보증금. 자, 보증금 성격은 아시죠? 받았다가 계약기간이 끝나면 다시 돌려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임차는 차가 빌릴 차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을 사용하기 위해서 임차인이 월세로 들어간 사람이 임대인, 집주인에게 지급을 하고요. 약정기간이 끝나면 돌려받는 돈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돈을 지급을 하긴 했지만 계약기간이 끝나면 다시 돌려받을 권리가 있죠. 그래서 임차보증금을 자산이라고 합니다.